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저는 장평, 복건성 장평시의 남양진에 와 있습니다. 아, 마침 이 장평수선을 열심히 다들 채엽하고 계시는 시즌에 왔는데요. 오늘 지금 시간은 사월 이십칠일인가요? 사월 말입니다. 열심히 채엽하고 있는데 과연 오리엔티 정 대표는 남양진에 뭘 하러 왔을까요? 당연히 올해 장평수선을 수입하기 전에 맛도 보고 올해 상황은 어떤지, 그리고 가장 좋은 고급차들은 미리 예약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미리 방문했습니다. 자, 그럼 장평수선의 장평시로 함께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사랑해요, 사랑해요. 네. 뿅. 잠깐 오토바이를 타고 어, 회장님의 차밭 들어왔습니다. 마침 여러 직원분들 또 각지에서 이렇게 올라온 농민들이 열심히 찻잎을 따고 있는데요. 자꾸만 삼엽을 따는 사람들이 종종 있다 해가지고 그래서 <laughs> 현장 지도하면서 일일이 아, 삼엽은 따지 마라 라고 얘기하신다고 합니다. 그 지도하는 현장을 한번 보러 가보시죠. 맨날 고프로로 찍다가 제가 고프로를 안 들고 오는 바람에 폰카로 찍고 있어서 화면이 많이 흔들리는데 아쉽네요. 진짜 갑자기 날씨가 좋아졌습니다. 오늘은 총 열아홉 명의 직원분이 찻잎을 따고 있다고 합니다. <laughs> 야, 날도 좋고 풀려가지고 다들 분위기 좋게 차를 따고 계십니다. 用用剪刀更省事是吧？
嗯用剪刀比较漂亮。
<laughs> 呃，对。
太深了。
会长采采茶叶要求高吗？
啊，
<laughs> 不要采三叶是吧？
是呀，
哎，
采两叶呀，啊，
两叶是吧？那两叶怎么算？
嗯，
一、二这样是吧？
嗯，这样，这样，这样，这样，嗯，
啊啊啊啊！这是两叶啊，这个意思。嗯，还是蛮快。
啊，就较快一下，
嗯，很熟，对，很熟悉了是吧？ <laughs> 辛苦了啊。
嗯，不辛苦。
<laughs> 음, 약간 그 사과 껍질 같은 냄새가 이렇게 나네요. 음.
我那个才比较牛在店里呀。
또 하나 배운 게 있는데요. 이제 고급 장평수선은 채엽할 때 꼭 이엽 기준을 준수해야 한다고 합니다. 이엽. 이렇게 있으면은 이 친구 여기를 따면은 이제 삼엽인 거죠. 이렇게 이엽 지켜줘야 되는데, 예, 직원분들이 말을 <laughs> 잘 안 듣는다고 합니다. 근데 이 직원분들한테 그 인건비를 계산할 때 뭐 중량으로 계산하지 않는데요. 그냥 일한 시간에 맞게 그냥 급여를 주고 있는데도 이제 습관적으로 자꾸 삼엽을, 예, 잘못 따는 거죠. 그럼 이제 안 되는데, 그래서 그거를 지도하려고 자꾸 이렇게 차밭을 돌아다닌다고 하십니다. 차 업체 대표님이어도 계속 이렇게 차밭을 다니면서 상황을 봐야 되고 시찰해야 된다고 하시네요. 그리고 또 직원분들은 또 어떻게 말하냐면, 야, 그러면 이거 삼엽 안 따면 좀만 지나면, 응? 좀만 지나면 이제 노엽이 될 건데 아까워서 어떡하냐, 이런 말씀을 또 하시더라고요. 뭐 두 개 다 일리 있는 말인데 그거는 내가 알 바는 아니지. 맛있어야죠. 아무래도 더 늙은 잎이 들어가면, 자라난 지 더 오래된 잎이 들어가면 아무래도 떫은 맛이나 이런 게 좀 더 강해질 수 있겠죠. 그래서 마실 때의 경험이 조금 더 부정적으로 바뀔 수 있다 생각합니다. 와, 오늘 햇빛 장난 아니네요. 저는 계속 진청목, 아, 장평수선 협회장님의 밭을 둘러보고 있습니다. 这样的话，今年产量肯定提高一点吧？是不是？
提高会会提高一些。
啊啊
这边你看这个长势很好啊，这茶青的颜色也很好，茶青的颜色就像像这个就是绿中带黄嘛，像这你你拍过去你看，都是绿中带黄。
啊！啊，对，颜色，颜色，颜色不好的话，什么颜色啊？啊，绿中带黄哦，对对对对对。那明明天员工安排这个地方吗？
明天要轮过来。
啊，轮过来，哇，好健康啊，哥。
是，对啊，这个就是你看过去就是就是做高端茶的原料嘛。
对，啊，对。
嗯
会长，有一个韩国的客户问我，为什么这个水仙茶叶片是跟其他茶类不一样？
嗯嗯，
就是水仙茶，他们感觉都是其他品种的老叶一样大，就是我们泡起来以后，泡出来以后，看那个那个叶底嘛，哇，叶片好大，这样说嘛，树种不一样是吧？
哦哦啊啊，那我们树种不一样啊，我们我们这本来就是乔木，铁观音是灌木啊，那我们水仙是乔木，小乔木，啊，中叶种，啊，中叶种，对啊，叶片就会比较大。
啊，乔木，啊啊啊啊啊啊，小乔木中叶种，对对对对对，
那我们采摘区呢，一般就是顶叶要要中开面或者是大开面这样子来采，中开面是刚好了，中偏大一点是最最这个就就刚刚好，中开面以上。
啊啊对对对对对对，所以很多人喝了小叶种之后，呃，喝了这个水仙之后问我，哎，这个是不是老叶片？
嗯，<laughs> 那是肯定是误会的。
这个这个是误会的是吧？对对对对对<laughs> 对对对，啊啊啊啊
哎，你要看它的嫩度啊，这你看过去的嫩度啊，我采一片老叶给你看，你看一下这个老叶跟这个这这就就就就差很多的嘛。这是老叶，呃，这老叶，这个是去年的老叶，这是新叶，虽然叶片很大，但是还很嫩嘛，呃，嫩绿嫩绿的，对呀，嫩绿嫩绿的，你看我采采一片去年的老叶，啊，这个就老叶了啊，不一样啊，
啊，这就是老叶，对对对，很深的，啊哦，对对对对，所以重点还是这个嫩度啊，啊啊啊啊，这样看来就明白了，对对对
哎，树种不一样，
对，嗯，OK，这个是今年核心的一个讲解，嗯，对，여러분 이게 지금 노엽입니다.
品种不一样啊。
그래서 제가 종종 다회를 하면 왜 이렇게 장평수선은 노엽을 씁니까? 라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 노엽은 애초에 이렇게 보이십니까? 두껍고 바삭바삭하죠. 회장님 설명을 통해서 방금 들으셨겠지만 이 장평수선은 품종 자체가 수선이고 소교목형의 중엽종차입니다. 네, 그렇다 보니까 음, 잎이 애초에 좀 큰 경향이 있죠. 그래서 다른 어떤 차류 품종보다도 조금 더 우렸을 때 잎이 커 보이는 그런 경향이 조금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참고하세요.